코사인 법칙이란 놀라운 법칙을 일단 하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A제곱은 B제곱 더하기 C제곱이 됩니다. 어이씨, 깜짝이야. 네. 여기서 근데 이게 이제 직각삼각형에만 적용이 되잖아요. 그죠? 그래서 제가 여기를 슬쩍 예, 꾸물꾸물꾸물 여기까지 끄집어 와보겠습니다. 좀 더 멀리 여기까지 끄집어 와볼까요? A 여기까지. 그래서 이렇게 해보겠습니다. 그러면은 네. B에 맞춤편 B고 A에 맞춤편 A고 C에 맞춤편 C가 됩니다. 이렇게. 자, 그럼 이제 A 제곱이 B 제곱 더하기 C 제곱으로 하면은 그러기엔 BC가 너무 길어졌네요. 네, 길어졌죠, 그죠? 좀 보정이 필요합니다. 그 보정하는데 코사인이 반영이 됩니다. 뭔가 완전 제곱식처럼 보정이 되는데 거기에 코사인이 적용이 됩니다. 이렇게 되는 거고요. 말하자면 지금 여러분은 방금 피타고라스의 일반 버전을 배우신 겁니다. 모든 삼각형에서 적용되는 엄청나게 강력한 공식을 배우게 된 거예요. 피타고라스만 해도 되게 강력하거든요. 왜냐면 그동안 길이를 새롭게 구하는 공식은 단연 피타고라스 유일하게 딱 하나였어요. 네, 뭐 닮음이나 합동을 가지고 같은 길이나 몇 배의 길이 이렇게 표현을 해서 구할 수 있지만 새롭게 구하는 것은 피타고라스밖에 없었거든. 직각이 아닐 때도 구할 수 있는 그런 것을 배우게 된 거니까 됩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이번에는 C가 B편인 것처럼 해볼까요? C의 길이를 A와 B로 표현을 해볼게요. 그럼 어떻게 되냐? A제곱 더하기 B제곱 이렇게 되면 좋을 텐데 얘가 직각이 아니잖아. 그치? 그럼 요 각 C만큼 보정을 해야 돼요. 직각이 아니어서. 그럼 뒤에 뭐가 필요할까요? 마이너스 2 AB 코사인 C 이렇게 된다고요.
2 코사인
아, 그럼 이제 B가 서운해할 거 아니에요. 그죠? 그래서 B를 하시면 어떻게 될까요?
11
그렇죠. 역시 센스쟁이 A부터 시작 안 하고 C부터 하는 게 좋겠죠? 자, 그리고 빼기 2CA 코사인 B 이렇게 됩니다.
2
뭐 그렇다고요. 자, 여기에서 좀 입장을 바꿔서 코사인 A는 이라는 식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코사인 A는 하고 식을 만들면 일단 이렇게 두 분을 자리를 바꿉니다. 플러스 2BC 코사인 A는 마이너스 A 제곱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제 플러스 2BC만 넘겨주시면 이렇게 됩니다.
B제곱 더하기 C제곱 마이너스 A제곱 이렇게 됩니다. 자, 이 식을 제가 이렇게 바꿨습니다. 이 정도 이항은 암산 가능합니까? 네. 이 식이 굉장히 놀라운 식입니다. 나에게 삼각형의 변의 길이 3개만 줘. 각을 구해줄게. 그런 식의 얘기예요. 길이 가지고 각 구하는 식이 됩니다. 네, 어마어마한 식입니다. 이것도. 아, 당연히 코사인 B 버전도 있고요. 코사인 C 버전도 있습니다. 각각 네, 또 이렇게 이항하듯이 풀어도 되는데 그냥 이것만 보고 한번 얘기해 봅시다. 코사인 C는 어떻게 될 것 같습니까?
E A B
네, 그죠? C는 여기만 등장하고요. 나머지는 다 AB로 될 겁니다. 2AB분의 B제곱 플러스 C, A, 아니, A제곱 B제곱 이렇게 됩니다.
A J
뭔가 계속 피타고라스 같은 부분에 있습니다. 여기는 어떻게 되겠어요?
E A C
예, 2CA분의
C
C 제곱 A 제곱 마이너스
C제곱, A제곱, B제곱 이렇게 될 겁니다. 이게 코사인 법칙입니다.
마이너스
그럼 여러분 다 배웠어요. 코사인 법칙, 사인 법칙. 근데 사실 공식은 하나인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알겠어요? 네. 근데 이제 핵심을 담은 것은 이겁니다. 핵심을 담은 것은 이 비율이 같다. 그 B가 지름으로 같다는 것 뿐이에요. 지름이 빗변이다. 지름 대 현, 이게 사인이다. 바로 그런 식의 얘기인 거죠. 네, 이게 사인이에요. 새삼스럽게. 그리고 이게 이제 좀 핵심을 담고 있는 거죠. 피타고라스의 네, 수정 버전. 수정 피타고라스 정리. 네. 수정 자본주의. 네. 그래서 <clears throat> 이제 각각 문제로는 어떻게 있을 거냐면, 얘는 당연히 길이 하나 구하는 걸로 있을 거예요. 그걸 한번 익히 문제 당연히 바로 있겠지? 나와라 익히 문제. 자, 1번. 익히 문제 1번. 네, 1번. 각 C가 120도, A의 길이가 8, B의 길이가 10, 그때 C의 길이는 이런 식의 얘기예요. 그걸 제가 이제 굳이 그림으로 표현해 보겠습니다. C가 120도면 나 이렇게 그릴까?
A가 8, 그럼 여기가 8, 여기가 10. 조금 더 길어 보이지 않니? 이렇게 그리면은 여기가 A, 여기가 B. 오, 그림 되게 잘 그린 것 같아. 그때 이 길이 좀 구해줘 그런 식의 얘기예요. 네, 그 길을 어떻게 구하냐면 소문자 C예요. 소문자 C. 이거 제곱하면, 이 길이 제곱하면 8의 제곱, 10의 제곱 하나에 빼기 이거 두 개 곱한 것의 2배 160 한 다음에 코사인 120도. 코사인 120도 얼마죠?
마이너스 2분의
그렇죠. 이거 이제 둔각이 되니까 더 길어져 버렸어. 난 지금 예각으로 설명해서 좀 짧아진 느낌으로 설명했는데 뭐 코사인은 음수될 수 있으니까 음수되면 마마 풀리니까 더 길어질 수도 있어요. 네, 그래서 이걸 계산하시면 여기 길이가 나오게 됩니다. 그렇다고요? 자, 그 다음에 2번 문제. A가 3, B가 5, C가 7일 때 C는 이런 식의 질문이에요. 좀 그려볼까? 3, 5, 7, 3, 5, 7, 3, 5, 7, 3, 5, 7. 그럼 여기가 C, 여기가 A, 여기가 B. 그렇죠? 네. 다음 삼각형에서 <clears throat> 나 여기 좀 구해주세요 이런 식의 얘기예요. 그럼 어떻게 하냐? 코사인 C가 맨 마지막에 7의 제곱을 빼주면 된다는 거지. 2, 3, 5 곱한 다음에 그 다음에 9, 25 더해서 49 빼면 된다는 얘기야. 둔각인가 보다. 음수 나오겠다. 그죠? 아, 이게 이제 특수각이 값이 나오면 특수각으로 각을 정확히 알 수 있는 거고, 특수각 값이 아니면 그냥 코사인 값 그대로 사용하는 거고 그러겠죠. 이건 계산이 되나? 15, 15, 마이너스 2분의 1? 오, 마이너스 2분의 1 나오네. 몇 도겠어요?
120.
120도 이렇게 나온다는 거죠. 좋아요. 아까 사인 법칙 대표 문제 기억나시죠? 45도, 60도 이렇게. 아, 여기 30도로 있었구나. 에이씨, 뭐 이미 써버렸어. 여기가 뭐 5루트 2라고 한다면 45도가 루트 2고 60도가 루트 3이니까 루트 2 대 루트 3 이렇게 나오면 되는 거야. 그러니까 여기는 5루트 3에 될 거라는 거지.
자, 이제 사인 코사인 법칙을 언제 사용하는지 그 설명을 좀 하겠습니다. 잘 보세요. 여기 그 단원 제목이 삼각형의 활용이에요. 그래서 삼각형의 응용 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삼각형은 여러분 6가지 요소를 가지고 있다고. 삼각형의 6요소가 있어요. 각 3개, 변 3개. 이 6개 중에서 3개의 값을 알면 삼각형이 결정이 되곤 합니다. 뭐 점 2개가 있으면 직선이 결정되는 것처럼. 결정된다는 것은 딱 하나 나온다는 얘기야. 점 2개 지난 직선 딱 하나잖아. 그죠? 그런 것처럼. 근데 이제 그 6개 중 3개를 잘 골라야 돼요. 변 3개를 고르거나, 변 3개를 고르거나, 그럼 삼각형이 결정이 돼요. 각 3개 골라봤자 삼각형 결정 안 돼요. 변 2개의 각 하나를 고르는데 그 각이 끼인 각이면 결정이 돼요. 변 2개 각 하나인데 그게 끼인 각이 아니면 결정이 안 됩니다. 그 다음에 각 2개 변 하나 인 경우 양극각이면 결정이 돼요. 양극각이 아니면 결정 안 되죠. 추억의 합동 조건이에요. 그죠? 근데 이게 사실 삼각형의 결정 조건이라고. 결정 조건이니까 이렇게 그리면 딱 하나 나와. 그런 식으로 다른 데 딱 그리면 똑같은 게 나와. 그러니까 합동 조건이 되는 거야. 알겠죠? 자, 2분입니다. 2분. 변 3개를 줘. 내가 각 알려줄게. 변 3개를 줘. 내가 각 알려준다니까. 나 변 3개가 있으면 각 다 알 수 있어. 삼각형을 푼다라고 해요. 삼각형이 뭐 이렇게 3개라서 뭐 결정이 된 상황이야. 삼각형이 딱 하나 와. 그럼 그때 이제 변 3개 알면 나머지 각 3개를 구하거나, 변 2개 각 하나 알면은 나머지 각 2개와 모르는 변 하나를 구한다든가, 나머지 요소를 다 구하는 것, 그걸 삼각형을 푼다라고 합니다. 이때 이 공식은 SSS 상황에서 사용하는 겁니다. 코사인 법칙은, 이 법칙은, 네. 이 법칙은 보시다시피 S 끼인 각 A S입니다. 알겠어요? 이 SAS 상황에서 쓰는 공식이에요. 그 다음에 보시다시피 각 2개, 변 하나, 이 3개 가지고 저 이거 지금 구했거든요. 이거 나머지도 다 구할 수 있습니다. 아, 선생님 양극각이 아닌데요 라고 한다면 2개 알면 나머지 각 알 수 있습니다. 예, 삼각형 이미 결정되어 있는 거예요. 사인 법칙은 ASA 상황에서 쓰는 겁니다. 왜냐면 다음은 코사인 법칙 문제다 이렇게 안 나오거든. 그러니까 사인 법칙이나 코사인 법칙을 써야겠다는 판단을 할 때, 네, S가 많은, 변이 많은 경우에 코사인 법칙을 쓰는 거고요. 각이 많은 경우에 사인 법칙을 쓰는 겁니다.
선생님, 저 AAS가 왜 안 됐지?
네. 아, 뭐 예를 들어서 그냥 각만 두 개 있고 뭐 90도, 45도, 그 다음에 뭐 2cm 이런 걸 가지고 삼각형 만들려고 하면은 2cm, 2cm, 90도, 45도 이렇게도 만들 수 있고요.
아,
<laughs> 네, 2cm, 네, 45도, 90도 이렇게도 만들 수 있어요. 다른 삼각형이겠죠, 그죠?
음,
네, 그래서 자, 그러면 전 이제 하나만 설명하면 되겠다. 내가 지금 뭐 설명 안 했을까?
탄젠트.
탄젠트 법칙. <laughs> 이런 게 있었으면 좋겠다.
네.
탄젠트 법칙 그러니까 있으면 좋을 것 같은데 있겠지. 근데 이만큼 효과적이지 않아서 언급 안 한 거겠지? 뭐 탄젠트 관련된 법칙 하나 만든 게 뭐 어렵겠어? 저 지금 코사인 법칙 증명 안 했어요. 왜 됐는지. 선언만 했습니다. 선언만. 사인 법칙은 증명했습니다. 그 원주각 옮기는 거 있죠, 그죠? 별로. 자, 그걸 설명해 보겠습니다. 자, 일단 좀 중학교 방식으로 설명할까? <clears throat> 삼각형이니까. 일단 수세발 내립니다. 그 다음에 어떻게 하냐? 말하자면 여기 재료가 보시면은 A를 구하는데, A를 구하는구나. 얘가 주인공이야. 얘를 구하는 거야. 근데 재료가 B, C, A예요. 이 세 분을 가지고 저쪽으로 이렇게 다가가면 되는 거야. 알겠어요? 다가가겠습니다. 일단은 이거 두 개로 할 수 있는 작업이 좀 있겠네요. 여기가 C 코사인 A가 됩니다. C에다가 코사인 취하면 여기 길이 나옵니다. 그 다음에 여기가 C 사인
E.
A가 됩니다. 네. 자, 그러면은 자연스럽게 여기는 B 빼기 C 코사인 A가 됩니다. 그죠? 그리고 이제 피타고라스 써봅시다. A제곱은 B-C 코사인 A. 이거 괄호 아니에요. 네. 제곱 더하기 C 사인 A 제곱.
자, 그러면은 a제곱은 b제곱, 그 다음에 c제곱 코사인 a제곱, c제곱 사인 a제곱, 오? c제곱 묶으면 코사인 제곱 더하기 사인 제곱이죠?
네.
c제곱. 그 다음에 여기 가운데야 마이너스 2bc 코사인 a. 증명 끝. 네, 피타고라스 증명 한번 했습니다. 삼각비하고. 두 번째는 좀 있어 보이는 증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물론 죄송하지만 기하를 배우신 분들만 이해할 텐데, <clears throat> 이제부터 얘를 벡터 C라고 하겠습니다. 얘를 벡터 B라고 하겠습니다. 길이가 C고 길이가 B여서 그냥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벡터 BC, 네, 이 벡터 BC, 아, 화살표 이쪽으로 해야 되나? 뭐 어차피 상관없어. 난 크기 구할 거여서. 벡터 BC를 구하고 싶으면 어떻게 해야 되냐면 벡터 AC에서 벡터 AB를 빼야 됩니다. 아, 그냥 두 개 빼면 돼요. 두 개 빼면, 네, 이게 벡터의 차이라 그냥 기하에서 배워요. 네, 그냥 그렇다고 하세요. 네. <laughs> 제곱할 겁니다. 네. 아, 절대값은 크기예요. 아, 벡터라는 게 방향과 크기를 갖는 그런 물리량이어서, 네, 그 절대값 같은 표현을 씁니다. 방향을 배제시키고 크기만 표현할 때. 자, 지금 벡터 BC의 크기가 A여서 여기가 A 제곱됩니다. 네? 그 다음에 이게 지금 벡터 AC를 내가 벡터 B라고 표현한 거예요. 벡터 AB를 벡터 C라고 표현한 거고요. 이것의 제곱은, 네, 기억이 나실런지 모르겠지만 벡터 B 빼기 벡터 C 내적 벡터 B 빼기 벡터 C입니다. 기억을 할래나? 기억 못하면 너희들 대가리 박아야 돼, 근데. 네. <clears throat> 네. 자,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그걸 전개하시면 어떻게 되냐? 벡터 B의 제곱 빼기 2 벡터 B 벡터 C 더하기 벡터 C의 제곱 이렇게 됩니다. 오케이? 그리고 벡터 B의 크기는 B여서 B제곱이고요. 벡터 C의 크기는, 네, 당연히 C제곱이 됩니다. 그리고 벡터 내적의 정의에 의해서 벡터 B와 벡터 C의 내적은 각 벡터의 크기의 코사인을 곱하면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가 2, B, C, 이게 BC잖아요. 크기가. 네, 사이각이 A거든. 네, 코사인 A. 네.